너 괜찮을 때 하자.
우리 연막이 없네.
레일리도 있는데 이거?
아, 시간 다 됐다. 혼자야 이거.
어.
이거 인형 필 유어 뭐 유아덜 필 유아덜.
먹었다 먹었다. 확인.
우리 애쇼 없어. 애쇼 없네. 이거 사운드 와.
이런 그런데?
바코드도 P50. 너무 아픈데?
아, 우리 애쇼 나갔구나.
바코드 필, 바코드 필. 나 스나프.
애쇼 사운드.
잠깐만 아이. 해그신 좀 많이 받네. 어, 뭐야. 오우 씨, 다이나. 좀 비싼 다이나인데?
우리 A 좀 날아가는 자리다. 애쇼 좀 백업 빠르게 해줘도 돼. 일단 대놓고 보고 있어.
나갔어.
뭐야?
나이스.
하하, 아주 그냥 가펜건이 브레이킹에 픽픽 쓰러지는구나.
피해자.
보육은 보도시죠. 왜 이렇게 핵같지? 총이 다 기본 총인데? 느낌 캐릭부터 이거 뭐 움직임이?
아, 저 센스나.
삐언덕 스나.
아,
정리하자, 정리하자. B 라플 필이야.
정리하자, 정리하자.
안 보이는데?
보이건영. 아, 다운.
안 빠졌을 거야. 오른쪽 열었는데 나이스.
피 없어.
센 라플도 있어.
어, 뭐야 이거?
우리 B 머리 먹었어.
와, 걔 존나 뭐야? 잠깐만, 센인 했나? 총 쏘는데 누가?
우리 깨벽.
라플이 센이었어.
적배, 적배. 삐언덕. 왜 삐언덕 깨벽, 깨벽으로 깨벽. B 같다.
나 보신다고 하냐?
와, 이걸 안 오네? 아, 뭐야. 아, 올라가 있네?
쐈다. 백공. 백공 그대로.
<laughs>
나이스. 아, 근데 진짜.
보육원이 형, 우리 한번 끝나고 얘기 좀 한번 해볼까? 이거 방송 채팅에서 뭐가 많이 올라오네. 뭐 일단 끝나고 기 좀 받아줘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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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둘, 두 명, 두 명.
좀만 살아있어.
셋, 셋, 셋.
애쇼 제발 다운. 애쇼 하나 더 있다. 아, 큰일 났다. 아, 애쇼 둘 더, 애쇼 둘 더. 아, 나 필 됐어, 애쇼. 와, 나 필 됐어. 이 뭐야? 쌍문스나 애쇼 필. 아, 애쇼 필 딱일.
애쇼 필에 쌍문스나.
아, 씨발 좆됐는데 이거.
나이스인데? 나이스. 페페페페페페페페.
피따길, 피따길.
아, 나이스. 아, 나 진짜.
나이스.
일단 기다려보자. 아이디 찾기만 한번 해봐야겠다. 아이디 찾기만 하고 자연스럽게 디코라이브 딱 가면 되겠다. 아, 도망갔다. 싸가지 없는 년. 비응신.
걸리면 반대로 뜬다 얘네.
베란다 패스다.
나 B 갈게. 이번에 내가 B 갈게. B 빼봐, B 빼봐 라플.
오케이, 내가
올 때까지만 볼게. B 혼자 봐봐.
에이코 에이코
에이코 에이코 에이코.
저 혼자 봐봐. 나왔어.
P50 임상호 P50.
나 이번에 A 볼게.
나 이거.
아, 쇼빵.
삐져봐 삐져봐.
아, 나 B 가는 중이야.
뛰었나? 들어왔을 수도 있겠다.
B 있는 것 땅.
나이스. 내 폭간에 한번 더 있어. 폭간에 한번 더 있어.
오른쪽 P 10 달러.
A 임상호 피 없나 본데?
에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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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베피 에이코 베베피 스나 바꿨다. 에이코 에이코.
B 빠졌다. B 빠졌어.
에이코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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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코돌.
B 빠졌어.
에이코 돌아왔어.
에이코 왔다. 에이코 에이코. 이코 하나 더.
개구 하나 조심. 개구.
에이코 스나 에이코 스나.
이거 다운, 이거 다운이야.
개구롱으로 둘.
야, 아까
이거 A롱으로 나가자. A롱으로 나가자. A롱으로. A롱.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가자 A롱 그냥.
나
쌀적으로 크게 가자.
좀 멀어.
어, 뭐야.
오.
오동폭 까면 맞지?
낙성폭 안 맞았다. 낙성폭 안 맞았고.
근데 락상 갈 거야.
폭을 너무 많이 까는데? 야, 우성이. 야, 내가 오동폭 깎게. 우성아 쓰리칸폭 까고 B 들어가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우성이 그냥 보방 있어라 이거. 너 죽겠다.
나 쓰리칸폭 까?
어, 너 쓰리칸폭 가자.
빨리 타 빨리 타.
야, 뭐야.
거기 나온 거지.
오동 오동.
빨리 타봐 야마. 아유, 큰 창 앞, 큰 창 앞, 큰 창 앞에 붙어있다. 큰 창 앞.
큰창 큰창 큰창
큰창 앞.
나이스. 쓰리칸폭 갈게. 쓰리칸폭.
어, 나 오동폭 갈게.
하나, 둘, 셋. 쓰리칸폭 안 맞았어.
오동폭 안 맞았어.
야, 언더.
아니, 진짜 자살 뭐야. 야! 김성수 씨. 야, 김성수 개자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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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케이 바로 오케이 바로 오케이 바로.
아, 페일이야.
나도 필이야.
80.
오케이, 가둬놨어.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아직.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들어왔다.
P50. 아, 총알 없어 나.
어, 맞아 이거? 맞아?
우성아 뭐야?
아니 이거 맞아?
나도 아, 나도 근데
맞아 이거?
아.
앞에 화력이 뭔가 약한데 우리? 삐롱 크리로 또 못 바꿔나? 뒤로 삐롱 다 꼽으지?
앉아줄래?
빡다 삐 먹었다.
어, B 갈게. 아, 이거 에롱 라플 방금 나갔다.
야, 롱설 됐다 이거.
뭐야 뭐지?
야, 롱설.
이거 쌀방 한 명만 더 있어주라.
중길 하나.
아, 빠졌는데 중길 아, 총 날라왔다.
중길들 중길들 라스트 중길들.
나필 롱설이야?
중길 하나 더. 어, 롱설 롱설. 뭐야 이거? 아니, 캐릭터가 왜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 존나 헷갈린다.
내 베란다 스나 내리막 스나? 내리막 스나 있어. 내리막 땅. 애교 낙하 하나 더. 애교 땅.
쌀포스나야 쌀포스나 쌀포스나.
아, 나 닉네임 신궁띠다 애들이.
쌀포.
귀엽나 너무?
쌀포 그대로. 나이스.
오늘 대네 진짜 안 하고 싶긴 한데 뭔가 올남자 대네면 할만할 것 같기도. 삐롱들 삐롱들 삐롱들. 형 삐안해 봐줘. 삐롱 스나 있어.
에방 스나 하나.
삐득했다.
멀리 스나야.
형 삐롱 봐줘. 삐 봐줘봐.
창 라플. 미쳤다 창.
창 패스 했나 본데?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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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에방 스나 알았다.
B방 라플이야 B방 라플.
갈문 스나.
아, 나 남자 대내면 하고 싶긴 한데. 이거 약간 빡게면.
이런 클이야 이런 클.
어, 창패스 자리 쓰나?
창.
창패스 자리 쓰나? 생가지.
갈문.
아, 매점 나왔다.
매점. 매점 껴있다. 매점 껴있다.
매점에 창 안에 라플에 매점이었는데 쓰나? 아직 안 왔어. 센 지르는 거라 매점 없어. 아, 내 매점 아, 매점 왔. 아니, 야, 아다리 왜 이렇게 좋아해? 뭐야?
매점에 매점들 매점에 센설한다.
매점 매점 깨방 매점 깨랑 매점.
얘도 매점.
매점 안에 갇혀있다.
오, 나이스. 나 이번에 에방 스나 갈게.
이런 클이야.
발목 두 개.
야, 삐롱 한번 열어볼게.
피쇼스나야.
1부대라.
센나게 왼쪽.
1부대랑 피쇼 그대로 피쇼스나 그대로. 피쇼 뒤에서 하나.
매점
센 붙는 거 필.
아, 센 멀리 하나. 센 창폭 창폭 창폭.
P70. 체크 P70 있어.
아, 창폭이라는데 까비. A 다운 A 먹었다. 나 A 설할게. 얘 B 보는 애야. 어디야 우리? 아, 너 에방만 봐 그냥. 아, 에방 둘 가야겠다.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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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에방.
에방 있다.
200. 창 패스 창 패스.
아, 뭔데?
됐어.
아, 나이스. 야, 예전, A, 이거 애쇼다리 오겠는데?
끌렸다, 끌려.
뭐라고? 샘버 한번 해줄까?
아, 해줘, 해줘.
자, 에방 먹어놓을게.
기다려봐. 클리어 나와, 잡아. 피셔 클리어사, 피셔스나야.
센, 있다. 누구야, 피쇼?
피셔포 하나 까줄게, 형.
누구야, 피쇼? A 가자, A 가자.
나 붙었어.
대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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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라플이야, 대문사, A 라플이야. 대문사, A 라플이야.
A 보여?
B도 라플인데. 야, B라플에 대문사다, 그러면.
아, 대문 나와있다. 대문 나와있다.
피셔 껴있는 거.
아, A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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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둘이야, A 둘.
둘이야, A 둘이야.
애쇼 아래 먹어놓은.
야, 근데 서른하지 말고 삐숏은 아니야, 서른하지 말고 삐숏 봐야 돼.
대문 사운드 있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애쉬 들어오는 거 봤어.
우리 한 명 에보대야.
아야, 1mm 필, 1mm 스나 필.
필 그거 봐, 시야.
잡았어, 잡았어.
애쇼 아래만 먹어.
얘 뒤치우나?
얘 대문 있어.
나이스.
나이스.